현대에는 인공지능이 교회에서 설교도 하고 절에서 설법도 하는 시대이다. 인공지능이 스님을 완전히 대체하는 것은 현재로서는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스님은 종교나 철학적인 가르침, 정신적인 지도, 감정적인 지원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는데 이러한 역할들은 인간의 감정, 직관, 윤리, 도덕 등의 측면이 깊게 연관돼 있습니다. 현재의 기술로는 인간과 같은 복잡하고 맥락에 민감한 역할을 완벽하게 대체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일본 교토에 있는 코다이지라는 사찰에서 일본의 유명 로봇 연구자인 히로시 이시구로 오사카대학 교수와 협력해 2019년 개발한 마인다라는 로봇 스님을 개발하였다. 이 로봇은 사람과 비슷한 실리콘 피부의 얼굴을 가졌으며 입술을 움직이고 눈을 깜빡이며 말을 한다. 멀티미디어 자료를 활용하며 25분 분량의 반야심경 설법을 할 수 있다. 미국 시카고대 경영대학원 연구진은 마인다 로봇과 인간 스님의 설법을 듣고 나오는 398명에게 설문조사를 실시하였다. 이 실험 결과는 실험심리학 Journal of Experimental Psychology General의 학술지에 발표하였다. 설교를 듣고 난 후 인간 스님과 로봇 스님의 신뢰도 결과 5점 만점에서 인간 스님은 3.51점, 로봇 스님의 3.12점 주었다. 아직까지는 인간 스님에 대한 신뢰도가 높지만 로봇 스님에 대한 신뢰도도 예상보다 점수가 높은 것을 볼 수 있다. 설교 후 기부금에 대해서는 로봇의 설법을 들은 신자들은 인간 스님보다 액수가 적음을 볼 수 있다. 종합해보면 종교나 정신적인 지도와 같이 복잡하고 감성적인 측면에서는 아직 인간과의 차이가 있는 것 같다. 인간 간의 상호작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감정, 이해, 공감, 직관 등은 인공지능이 완벽하게 이해하고 대체하기 어려운 부분이다. 현재로서는 종교의 다양한 역할을 완전히 대체하기는 어려운 것으로 평가되지만 인공지능이 점점 고도화되어진다면 종교를 대체할 수도 있을 것 같다.